밥답게 받아지니라. 그때 수보리께 부처님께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마땅히 이 경을 무어라 이름하오며 저희들이 어떻게 받들여 지녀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이 경 이름이 금강반야바라밀이니 이렇게 너희들이 마땅히 받들어 지니라. 왜냐하면 여래가 말한 반야바라밀이란 곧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일 뿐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어떤 진리를 말한 바가 있는 것이냐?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말씀하신 바가 없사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모든 먼지의 수를 많다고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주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이 모든 먼지를 여래는 먼지가 아니라고 말하나니 이것은 이름이 먼지일 뿐이며 여래가 말하는 세계 또한 그것이 세계가 아니고 그 이름이 세계일 따름이니라. 수보리야, 네 생각은 어떠하냐? 가히 32가지 거룩한 몸매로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32가지 거룩한 몸매로서 여래를 뵐 수 없사옵니다. 왜 그러냐 하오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32가지 거룩한 몸매는 곧 몸매가 아니옵고 그 이름이 몸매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항아의 모래수와 같은 목숨을 바쳐 널리 보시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이 경 가운데 내지 내 글귀만이라도 받아 지녀서 남을 위해 설명해 주었다면 그 복시 앞의 복보다 심히 많으니라. 상을 여윈 적멸. 그때 수보리가 이 경 말씀하심을 듣고 그 뜻을 깊이 깨달아 알고 눈물을 흘리고 슬피 울며 부처님께 사뢰었다. 참으로 희유하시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심은 깊은 경전을 말씀하시오니 제가 옛적 전생으로 오면서 닦아 얻은 바 제 눈으로는 일찍이 이와 같은 경을 얻어듣지 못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얻어듣고 심신이 청정하면 실다운 진리의 경계가 생길 것이오니 이 사람은 마땅히 제일 희유한 공덕을 성취한 것임이 아니겠나이까. 세존이시여, 이 실다운 진리의 경계라는 것은 곧 어떤 현상이나 관념으로서가 아니오니 그러므로 여래께서 실다운 진리의 경계라고 이름하셨나이다. 그러하온데 세존이시여, 제가 이와 같은 경전을 얻어듣고 믿어 알고 받아지니는 것은 어렵지 않사오나 만일 이 다음 세상 2500년 뒤에 어떤 중생이 이 경전을 얻어듣고 믿어 이해하여 받아지닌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제일 희유한 사람이겠나이다. 왜 그러냐 하오면 <clears throat> 그 사람은 나라는 생각도 없고 남이라는 생각도 없사오며 중생이라는 생각도 없고 오래 산다는 생각도 없는 까닭이옵니다. 왜 그러냐 하오면 나라는 생각이 곧 절대관념이 아니오며 남이라는 생각과 중생이라는 생각과 오래 산다는 생각이 곧 절대관념이 아니기 때문이옵니다. 왜 그러냐 하오면 일체 온갖 관념을 다 여윈 것을 부처라 이름하기 때문이옵니다.
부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그러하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놀라지 않고 겁내지 않으며 두려워하지 않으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참으로 희유한 사람이니라. 왜 그러냐 하면 수보리야, 여래가 말한 제일바라밀이 곧 제일바라밀이 아니고 그 이름이 제일바라밀일 뿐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인욕바라밀도 인욕바라밀이 아니라 이름을 인욕바라밀이라 한다고 여래가 말하였느니라. 왜 그러냐 하면 수보리야, 내가 옛날 가리왕에게 몸을 베이고 찢기고 울 적에 내가 그때 나라는 생각이 없었으며 남이라는 생각이 없었으며 중생이라는 생각이 없었으며 오래 산다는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니 내가 옛적 마디마디 사지를 끊기고 끊길 그때 만약 나에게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었다면 응당 성내고 원망하는 마음을 내었을 것이니라. 수보리야, 또 여래가 과거에 500년 동안 인욕선인이 되었을 때를 생각하노니 저 세상에서도 나라는 생각이 없었으며 남이라는 생각도 없었으며 중생이라는 생각도 없었으며 오래 산다는 생각도 없었느니라. 그러므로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일체의 관념을 여의어 아뇩다락삼먁삼보리를 일으킬 것이니 형상에 끄달리지 말고 마음을 내며 마땅히 소리, 냄새, 맛 다 있는 것과 어떤 법에도 끄달리지 말고 마음을 낼 것이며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낼 것이니라. 그러면 설사 마음에 머뭄이 있어도 머무는 것이 아니니 그러므로 여래가 말하기를 보살은 마땅히 형상에 끄달리지 말고 보시하라고 하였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기 위해 응당 이와 같이 보시하나니 여래가 말한 일체의 관념도 곧 관념이 아니며 일체 중생이라 한 것도 곧 중생이 아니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진실의 말을 하는 이며 진실을 말하는 이며 진여의 말을 하는 이며 거짓말을 하지 않는 이며 다른 말을 하지 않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이 만약 마음을 어떤 법에 머물러 보시하면 마치 사람이 어둠 가운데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것과 같고 보살이 만약 마음을 어떤 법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햇빛이 밝게 비칠 적에 밝은 눈으로 갖가지 온갖 물체를 분별해 보는 것과 같느니라. 수보리야, 다음 세상에 만약 어떤 사람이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면 곧 여래가 불지혜로 이 사람을 다 알며 이 사람을 다 보나니 모두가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을 성취하게 되리라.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한 항하사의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낮에 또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 보시하며 다시 저녁에 또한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 보시하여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거의 몸으로 보시하더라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듣고 심신으로 거늘지 아니하면 그 복이 저 복보다 수승하리니 어찌 하물며 이 경을 베끼고 받아 지니며 읽고 외우며 남을 위해 해설해 줌이겠느냐. 수보리야, 요긴하게 말하면 이 경은 생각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 없는 아주 한없는 공덕이 있나니 여래가 대승에 발심한 이를 위하여 이 경을 말한 것이며 최상승에 발심한 이를 위하여 이 경을 말하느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능히 이 경을 받아지니고 읽고 외우며 사람들을 위해 널리 설명한다면 여래는 이 사람을 알고 이 사람을 모두 보나니 이 사람은 헤아릴 수 없고 일컫을 수 없고 끝도 가히 생각해 볼 수 없는 공덕을 성취하게 되리라. 이러한 사람은 곧 여래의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짊어진 것이 되나니 왜 그러냐 하면 수보리야, 만일 소승의 법을 좋아하는 이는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집착하여 능히 이 경을 알아듣고 읽고 외워서 남을 위해 해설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어떤 곳이든 이 경이 있는 곳이면 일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가 응당 공양하는 바가 되리니 마땅히 알라. 이곳은 곧 탑을 모신 곳이어서 모두가 응당 공경하고 절하며 에워싸고 돌면서 가지가지 꽃과 향을 그곳에 뿌리느니라. 업장을 깨끗이 맑힘. 또 수보리야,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받아지니고 읽고 외움으로 만일 남에게 업신여김을 당한다면 이 사람은 전세의 죄업으로 마땅히 악한 세상에 떨어질 것이지만 금세 남에게 업신여김을 받음으로써 곧 전세의 죄업이 소멸되어 마땅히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얻게 되느니라. 수보리야, 내가 한량없는 아승지겁전의 과거를 생각하노니 연등부처님 앞에서 804천만억 나유타분의 모든 부처님을 만나 뵙고 다 공양하였으며 받들어 섬기어 헛됨이 지냄이 없었느니라. 만약 다시 또 어떤 사람이 앞으로 오는 말세에 능히 이 경을 받아지니고 읽고 외우며 그 공덕은 내가 저 부처님께서 공양한 공덕으로는 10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며 천만억분 내지 어떤 수학의 비유로도 능히 미치지 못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다음 말세의 경을 받아지니어 독송하는 이가 얻는 공덕을 내가 다 갖추어 말한다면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듣고 곧 마음이 산란하여 의심하며 믿지 아니하리라. 수보리야, 마땅히 알라. 이 경은 뜻도 가히 생각할 수 없고 그 과보 또한 헤아릴 수 없느니라. 마침내 나는 없다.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일으킨 이는 마땅히 깨달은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일으킨 이는 마땅히 이와 같은 마음을 낼 것이니 내가 마땅히 일체중생을 제도하리라. 그리하여 일체중생을 다 제도하지만 실로 한 중생도 제도된 자가 없다 하라. 수보리야, 왜냐하면 만약 보살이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으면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 수보리야, 그 까닭은 실로 어떤 진리가 있지 않은 경계에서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일으킨 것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연등부처님 처소에서 얻을 만한 어떤 진리가 있어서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얻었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아옵기로는 부처님께서 연등 부처님 처소에 계시올 적에 어떤 진리가 있어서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으신 것이 아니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수보리야. 실로 어떤 진리가 있지 않은 경계에서 여래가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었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어떤 진리가 있어서 여래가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었다면 연등 부처님께서 나에게 네가 다음 세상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고 석가모니라 이름하리라 라고 수기를 주시지 않으셨을 것이다. 실로 어떤 진리가 있지 않은 경계에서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었기에 연등 부처님께서 나에게 수기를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네가 다음 세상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니 그 호를 석가모니라 하리라 하셨느니라. 왜냐하면 여래라 함은 모든 법이 여여하여 같다는 뜻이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만약 어떤 사람이 여래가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었다 말하더라도 수보리야, 부처님은 실로 어떤 진리가 있지 않은 경계에서 아뇩다락 삼먁삼보리를 얻는 것이니라. 수보리야, 여래가 얻은 아뇩다락 삼먁삼보리 가운데는 실다움도 없고 헛됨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여래가 말하기를 일체법이 다 이 불법이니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이른바 일체법이라 함은 곧 일체법이 아니니 그러므로 그 이름이 일체법이라 <laughs> 뿐이니라. 수보리야, 비유컨대 사람의 몸이 아주 큰 것과 같느니라. 수보리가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말씀하신 사람의 몸이 아주 크다는 것은 또 실은 큰 몸이 아니오니 그 이름이 큰 몸일 따름이옵니다. 수보리야, 보살도 또한 이와 같으니 만일 내가 한량없이 많은 중생을 제도했다 말하는 이가 있다면 이는 곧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실로 어떤 진리도 마음에 두지 않는 이를 보살이라 이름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여래가 말하기를 온갖 법이 나도 없고 남도 없고 중생도 없고 오래 사는 것도 없다고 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말하기를 내가 마땅히 불국토를 장엄하리라 한다면 이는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나니 왜냐하면 여래가 말하는 불국토의 장엄은 곧 장엄이 아니라 그 이름이 장엄일 따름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나 없는 진리를 통달하였다면 여래가 이 사람을 참된 보살 마하살이라 이름하리라.